자, 십칠 번 가볼게요. y는 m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비엠의 좌표는 y값은 m인 거고 x값은 여기 y에다 m만 넣으면 돼요. 그럼 x값은 이의 m승이라고 쓸 수 있겠죠? 요렇게. 음. 자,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 에이엠도 어, y좌표는 m입니다. 근데 x좌표는 y에다가 m 이렇게 넣어주면 삼의 x승이 m이니까 여기 있는 x는 우리가 로그 삼의 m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요 자리에다가 로그 삼의 m이라고 넣어주면 돼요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냐면 여기 A부터 에이엠부터 비엠까지의 길이, 그러면 이 길이는 x좌표, 요 x좌표에서 요 x좌표를 빼는 거니까 써볼게요. 이의 m승 마이너스 로그 삼엠을 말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것 중에 자연수인 것, 얘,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자연수가 돼야 되고요. 거기서 작은 수부터 큰 순으로 나열할 때 세 번째 값 구하래요. 그럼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무조건 얘만 보면 돼요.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. 예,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m에다가 m에다가 일, 삼, 구, 삼의 일 승, 삼의 이 승, 삼의 삼 승 이런 거 넣어야 되거든요. 이런 거를 요 앞에 지수한테다 넣으면 지수는 무조건 자연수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일 넣으면 이 빼기 여기다가 일 넣으면은 로그 삼의 일은 영이잖아. 그래서 요 이가 첫 번째 에이원을 말하는 거예요. 삼을 넣으면 얘는 팔이 되잖아. 이의 삼 승 팔. 여기다 삼 넣으면 로그 삼의 삼은 일이니까 칠. 이게 두 번째로 긴 길이니까 에이투가 칠이고, 이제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이 세 번째 구를 넣어야 되잖아. 구 넣으면 이의 구 승 마이너스 여기다 구 넣으면 로그 삼의 구는 이니까 오백십이에서 이 빼주니까 정답은 오백십이 되는 겁니다.